KBS는 가수 이찬원이 특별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 펜트하우스 대 방송 일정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그는 MC 임영웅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둘은 함께 음식을 즐기고 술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음악적 재능 이상의 다른 면을 보여줄 수 있는 친밀한 분위기였습니다. 이들의 대화 중에 이찬원은 자신의 새 앨범의 타이틀곡을 임영웅과 공유했습니다. 임영웅이 이찬원이 부른 후렴구를 듣자마자 그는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한 다른 가수이자 셰프인 이연복과 진성조도 이 노래를 듣고 감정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찬원이 이 새 노래를 진심 어린 마음으로 만들었다는 것이 분명했으며 대화의 감정적 깊이를 더해주었습니다. 이찬원의 새 노래는 잊을 수 없는 첫사랑의 추억을 담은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입니다. 특히 이 노래는 이찬원 자신이 작곡한 곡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관객들은 이찬원의 새 노래를 칭찬하며 그들이 처음으로 이 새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 운이 좋다는 것을 표시했습니다. 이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이찬원의 진심 어린 감정을 자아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음악가이자 작곡가로서의 재능을 입증한 것입니다. 이찬원의 출연과 새 노래는 관객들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그의 놀라운 음악적 재능을 선보일 것입니다. 이찬원의 새 노래는 자신의 작곡이라는 점에서 진심 어린 감정과 감동적인 리듬이 인상적이며 전통적인 트로트는 독특하고 차별화된 노래를 만들고자 하는 현대 가수들에게 인기 있는 선택지입니다. 트로트 음악은 한국 문화의 일환으로 세계 음악의 발전과 한국 음악의 보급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새 노래는 이에 대한 완벽한 예시입니다. 이찬원은 음악적 열정과 표현력을 바탕으로 오늘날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많은 명예 있는 음악상을 수상했습니다. 펜트하우스와 새 노래의 출연으로 많은 사람들은 잊을 수 없는 감정과 느낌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는 음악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개성과 인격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한편 이찬원은 메시와 리옹 축구선수의 경기를 직접 관람했다는 소식입니다.